여러분, 제가 틱톡에서 찾은 게 있는데 근데 이게 될까요? 버그긴 한데 여기다가 1을 쓰고 오! 어? 아니 이게 벽이 깨지거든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다가 오! 호! 오! 여러분들 이거 개사기 <laughs> 개사기 버그 이렇게 있잖아요, 벽이. 그렇다면 여기 두 선 이 사이에다가 이 스킬을 싹 하고 가면은 <laughs> 오, 이거 오, 이러면 세이지 벽을 일일이 칼로 썰 필요가 없죠? 그냥 앞에 텔 깔고 타기만 하면 깨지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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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리치팝 클래식 경찰 발리송 제로펜칼 메이지펑크 고스트? 제 이름 왜 이러죠? <laughs> 아니, 언제 제가 이렇게 바꿨죠? 저 분명 고추 모양이었는데. 오늘의 맵은 어섹트입니다. 역시 레이즈죠? 제가 레이즈 원챔이라서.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요즘 공포게임에 빠졌는데 공포게임 채널을 하나 만들고자 합니다. 만들면 많이 봐주실 건가요? A 같은데요? A입니다. 와우. 오! 닉스님 보여주세요. 어! 아, 내꺼 고스트 내꺼! 아, 내꺼 또. 아니, 파! 바로 가볼까요? 오! 아, 퍼킹! 저지였으면 진짜 다 잡았는데, 진짜 저지였으면. 아우! 아우! 아니, 이거를 또 A를 간다고요? 아니, A를 왜 이렇게 좋아하죠? 상대팀? 어? 있습니다, 아직? 네, 지나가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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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나갈게요! 어? 쑥! 아, 이게 왜 안 좋아! 이기면 인정? 이기면 인정? 이기면 쌉 인정? 질 수가 없는 게임이다, 이거는. 어? 진짜 이기네? B인데요? 빠디! 죽어! <laughs> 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개 많은데요? 있습니다? What? 하고요! 하고요! 아, 퍼킹! 어디 보세요? 어디 보세요? 까비? 아쉬운 거죠? 신속이니까 뭐. 가보겠습니다. 비켜주세요. 하고요!
어? 사이트 클린데요. 몰래 이쪽으로? 하고요! 나이스! 아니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워! 오? 오? 하고요! 오케이? 너를 지금 죽이러 갑니다? 하고요! 오! 장전? 하고요! 요것이? 요것이 레이즈 저지? 오? 배터리 둘? 가볼 각인가요 이거? 가보겠습니다! 빠띠! 하고요! 짜고! 짜고! 이겁니다? 이겁니다? 나이스? <laughs> 아니 저 뭐죠? 저 오늘 좋은데요? 이거 바로 경쟁해도 되겠는데요? 아! 온다? 아, 안녕하세요! 오실 줄 알았습니다. 짜고! 전 오퍼입니다. 오퍼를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스카이님? 스카이님? 어디 계신가요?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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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비팀 승리.
아까운 거죠? 오! 아이 씨박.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오?
설치되었습니다.
오, 죄송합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소바 저쪽. 딱! <laughs> 한 방에? 여러분들 신속에서 싸우지 맙시다. 왜 신속에서까지 그렇게 목숨을 걸고 싸우시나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고요! 하고요! 오케이! 두 명? 두 명 very very good? 마니! 죽어! 하고요! 아! 나! 어디야? 아! 아니 왜? 아니 얘기를 하면 채팅 쳐지나. <laughs> 이래서 안섭이 망하는 거 아닙니까? 하고요! 이럴 때는? 오! 이렇게 싸우나요? 개찐따 새끼얌. <laughs> 왜 이렇게 귀엽죠 저거? <laughs> 와! 빵빵!
아니 쉣! 아니 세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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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세지님! GG입니다. 수고 안 하셨습니다. 싸우기만 하고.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